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고의 김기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플대표라고 합니다.
네. 자, 이제 저희가 요즘 꾸준히 또 하고 있는 컨텐츠가 이 지역별 또 해당 또 전문가분을 초빙을 해서 제가 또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 사실 지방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부동산에 대한 이런 정보를 접할 그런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지방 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네.
자, 많은 분들이 기다렸죠. 바로 울산.
아, 그랬나요?
왜냐하면 제가 뭐 여기 이런저런 유튜브 채널 나가서 제가 하는 얘기가 울산이 기대된다.
<laughs> 음, 네,
앞으로 좋아질 일밖에 없다.
음, 네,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앞으로 상당히 좋아질 거라고 데이터로 확실하게 기대되는 데가 바로 울산이다.
아, 네,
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거기에 또 지금 울산에 계시잖아요.
네, 맞아요.
예, 울산에 계시고 또 저랑도 굉장히 오래된 인연을 가지고 있고, 많은 부동산 전문가 분들 중에서 차별화되는 포인트가 우리 박상준 대표님도 바로 이 빅데이터 부동산 전문가예요.
네,
데이터 부동산 전문가. 자, 그래서 우리 대표님이 직접 한번 본인 소개를 한번 좀 해주시죠.
네. 아, 네.
네.
저는 이제 울산의 비긴플레이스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울산에서 이제 강의도 이제 간혹씩 하고 있으면서 실제 빅데이터를 가지고 투자를 지금도 계속 진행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도 이제 하락이 뭐 이어질 거다라고 작년에도 그렇게 이야기하긴 했지만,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누구는 투자를 장려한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기본적인 투자자라 한다면은 상승할 때도 떨어질 때도 규칙적으로 투자가 진행이 되어 줄 수 있는 힘이 있어야지 그래도 이제 부동산을 바라보는 관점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네. 음. 그렇죠. 음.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빅데이터를 활용해 가지고 투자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부럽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왜냐면은 제가 사실 고민을 좀 했었거든요.
네,
왜냐면 저도 이제 리치고라는 이 부동산 빅데이터 시스템을 제가 창업하기 전에 만들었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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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제 회사 다닐 때. 그래서 엄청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이걸로 회사 생활하면서 전문 투자자 겸 이런 강사로서의 삶을 살 건지 아니면 창업을 할 건지를 고민을, 왜냐면 둘 다 또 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네, 음, 음, 맞아요. 시간도 부족하고, 예,
예, 근데 또 한편 저는 이제 되게 제가 이 데이터노즈라는 데이터는 답을 알고 있다는 이 회사를 제가 창업을 해서 굉장히 배운 것도 많고 또 성장도 하고 있고, 또 특히나 이제 요즘은 이제 정말 이제 많은 분들이 정말 리치고를 또 사랑해 주셔서 너무 좋은데, 또 한편으로는 어떤 투자자로서의 삶을 살 수 있는 어떤 여력 자체가 시간적인 여력이 좀 많이 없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은 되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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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음, 네, 네,
박상윤 대표님이 좀 한편으로는, 예, 부럽기도 하면서.
음,
또 특히나 또 이제, 이제 빅데이터 전문가이기 때문에 전국을 다 아시는데 울산에 계시니까 울산은 김기원보다는 백 배, 천 배 더 디테일하게 해주실 수 있는 분들이니까 특히 오늘 이 영상은 울산이나 울산 주변에 이런 계신 분들이 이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면 정말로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또 보니까 야, 우리 풀 대표님이 자료를 또 엄청나게 준비를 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 정말 큰 도움이 될 테니까 저희가 보따리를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올 수 없죠. 네. 자, 먼저 울산이란 지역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체크 포인트 그리고 울산 전체에 대해서 과거에는 어떤 이유로 올랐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해를 하고 현재 리치고 빅데이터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네. 음. 네. 음. 네. 네.
엑스퍼트를 저도 많이 좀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모든 데이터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곳은 없어요.
네. 음.
그래서 이걸만 활용을 해도 충분히 현재 상태를 점검할 수 있다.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에 리치고 투자 체크라는 또 이제 채널이 또 하나 생겼잖아요.
네.
거기 보면은 또 이제 김기원 대표님의 마지막 말씀도 이 지역을 평가하는 이야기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거기 더불어서 울산에 살고 있는 제가 마지막 또 최종 평가의 제 생각도 한번 또 담아보려고 합니다.
음. 네. 네. 네.
자, 먼저 울산을 이제 먼저 어떤 지역이든 먼저 볼 때는 이 도시 기본 계획을 한번 보셔야 돼요.
음. 네.
그 이번에 이제 새롭게 나와 있는 이제 기본 도시 계획인데, 울산은 기존에는 일 도심, 사 부도심으로 이렇게 이어져 있었었는데 이번에는 도심이 두 개가 생겼습니다.
음. 네. 음.
이 신도심 부근이 울산 케이티엑스 역 있는 곳이에요.
어.
그래서 울산의 시장이 김두겸 시장도 이 울산 케이티엑스 역이 생겼지만 여기가 활성화가 되지 않았어요.
아. 네. 음. 어.
울산에 오시는 분들, 그리고 예전에 김기원 대표님 울산에 오셨을 때 케이티엑스를 이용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자, 그렇게 유동인구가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은 거를 굉장히 아쉬워하다 보니까 이제 국토부 장관, 아, 국토부 이제 관계자도 만나가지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이야기 한 게 뭐냐?
음. 어. 네. 어. 음.
오른쪽에 보시면은 신도심과 도심 가운데 이 그린벨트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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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렇다 보니까 개발 제한 구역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가지고 개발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이 신도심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 부분을 해제하는 것밖에 길이 없다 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지만 잘은 되고 있진 않아요.
네. 어. 아.
자, 그래서 신도심 안에서도 여기 있는 지역 자체를 이제 경제 이제 도심 조금 더 이제 발전되는 도시로 별도로 만들어서 분양을 하고는 있는데 이 또한도 잘 되고 있진 않아요.
음. 네. 음. 아. 그렇죠. 이게 뭔가 축이 이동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예, 그래서 맞아요.
네.
그래서 현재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하지만 울산시에서는 이 신도심을 위해 가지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 정도까지 한번 알고 넘어가 볼게요.
음. 네. 오. 네. 네.
자, 울산 하면 떠오르는 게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공장의 도시, 부자 도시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네. 음. 네. 네.
자, 그렇다 보니까 확실히 이제 산업단지가 굉장히 많이 있고요.
음. 네.
자동차, 조선, 석유화학 산단이 굉장히 잘 퍼져 있고 이들의 연봉 또한도 굉장히 높습니다.
음. 네. 그렇죠.
그럼 첫 번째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조선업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동부의 대표 기업이고 수주도 사 년치의 물량을 이미 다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음.
하지만 근로자가 없어요. 왜냐면 근로자가 많이 이탈했거든요.
근로자가 없어요? 아.
저 또한도 이탈이 되었지만 그래서 근로자가 많이 이탈이 되면서 특수 용접, 그러니까 배 같은 경우는 용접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들이 저기 평택이나 청주나 해가지고 반도체 쪽으로 많이 빠져나가다 보니까 실제로 일할 사람들이 굉장히 부족해져서 그래서 울산시에서는 조금 더 이제 요청을 해가지고 이세븐 비자라는 게 있어요.
음. 네. 네. 음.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 숙련공 비자라고 해서 외국인 비자 해가지고 이들한테는 조금 더 오랜 기간 동안에 일을 할 수 있는 혜택도 주고 하면서 이런 걸 주긴 했지만 실제 일을 하고 있는 제 과거 동료들한테 물어보다 보니까 굉장히 문제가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
음. 네. 음. 네. 음.
예, 커뮤니케이션도 문제가 되고, 예, 그리고 실제로 숙련공이라 하지만 실제 한국에서 숙련공과는 또 많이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이 마감일이 있잖아요, 이것도요.
아, 그래요? 아, 그렇지. 네. 음.
그래서 그걸 못 맞추는 경우가 많이 있고 또 중간에 일을 안 하고 이런 경우도 많이 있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문제가 많이 생기다 보니 지금 전체 연봉이 굉장히 점차 점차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아. 아. 네. 음.
빠르게 해요.
아.
그래서 이제 다른 기업보다는 지금 되게 낮게 되어 있는데 지금 제 동기들도 봐도 충분히 평균 연봉이 일억 이상 다 가지고 있을 정도로 빠르게 성장, 성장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네. 와. 어. 네.
현대자동차도 이제 워낙 유명한 회사고 연봉이 일억, 에스케이에너지도 일억 오천, 일억 육천 정도 되다 보니까 굉장히 돈이 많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음. 네. 아. 네. 음. 네.
자, 하지만 울산은 이렇게 이십삼 년도에 자료를 보면은 울산이 이제 부자들의 수예요.
네. 음. 네.
부자의 수가 이십삼 년도에는 오백구십 명?
육백 명 정도?
네, 육백 명 정도가 되고, 근데 이 육백 명 정도가 되는 다른 지역과 비교를 해보면은 거의 없어, 거의 꼴등이에요.
네. 음. 네.
제주도 그리고 충북 정도 제외하고는 거의 다 이 수치 이상이 돼요.
아. 음.
부산 같은 경우도 이천팔백 명, 대구 같은 경우도 천구백 명 해가지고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네. 어. 아. 네네.
그래서 부자가 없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집값이 우리가 이제 피아이알이라고도 하잖아요.
음. 음. 네네.
소득 대비해서 주택가격에 대한 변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낮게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네. 어, 아니, 이렇게 보니까 제가 좀 놀란 게, 지금 광주광역시가 칠천오백 명, 팔천삼백 명인데, 지금은 울산은 지금 이게 단위가 천 명이잖아요.
네. 네.
오천삼백, 오천구백 명인 거잖아요.
오백구십 명. 네, 맞아요.
요 점선이 증가, 늘었냐 줄었냐를 보여주는 거고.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
야, 이렇게 보니까 아니 울산이 되게 소득이 높은 도시로 저도 알고 있었는데 근데 자산은 높은 사람이 별로 없네.
네. 그쵸.
어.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임장을 다른 지역에 쭉 다니다 보면은 광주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인구수도 울산이랑 비슷비슷하고 그리고 이제 규모도 어느 비싼 아파트 기준으로 봤었을 때 그것도 좀 비슷비슷하다라고 느꼈지만 실제 소득 수준에 대해서는 확실히 이제 울산이 높을 수 있지만 부자의 수는 광주가 훨씬 더 많다라고 많이 느꼈거든요.
네. 음. 네. 음. 네. 어.
특히 뭐 부동산 아이파크나 저기 봉선동이나 이런 쪽을 다니다 보면은 조금 차이가 날 수도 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거든요.
아. 네. 음. 아.
그래서 집값이 상대적으로는 싸다.
음. 네.
하지만 전세 가격은 싸진 않아요.
음.
오히려 부산보다도 전세 가격은 높거든요.
네.
예, 울산의 대장 아파트 기준으로 전세 가격은 대충 한 오억 정도가 되는데 부산 같은 경우는 사억 오천에서 사억 칠천 정도.
네. 어.
또 대구 같은 경우가 여기는 학군 중심이고 또 부자들도 많이 있고 학군 중심이 몰려 있다 보니까 여기는 한 칠억 정도 이렇게 아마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이는 이제 위례랑 비슷한 수준이거든요.
음. 네. 아. 네. 어. 네. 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부자가 많이 없다라는 것을 먼저 한번 인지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음. 네. 네. 음.
자, 그러면 이제 상승을 어떤 포인트로 먼저 가져가고 하락은 어떤 포인트로 가져가는지 간략하게 먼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울산의 과거 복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음. 네. 음.
우리 이제 엠 원, 엠 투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돈의 유동성 양을 이야기를 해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엠 원 같은 경우는 그냥 우리가 바로바로 돈을 쓸 수 있는 유동의 총량을 이야기를 하고 엠 투는 이제 엠 원 더하기 뭐 예금, 적금 뭐 이런 거 포함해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걸 비례를 해서 보여주면은 시중에 얼마큼 유동량이 펼쳐져 있는지를 감을 잡을 수 있는데 이게 특히 수도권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비슷한 그래프로 보여져요.
그렇죠. 음. 그렇죠. 맞아요. 음. 음. 네. 음. 네. 음. 네.
제가 이제 서울시의 가격 흐름을 리치고에서 딱 따와봤는데 여기에서도 보면은 이제 이십팔 포인트가 이제 평균 가격인데 여기보다 밑에 내려가면은 가격이 떨어지고 여기도 올라가면 가격이 올라가는 그래프로 볼 수가 있거든요.
음. 아, 네. 음. 네. 아. 음. 네. 음.
자, 그만큼 돈의 양이 실제 우리 모든 재화에 얼마큼 크게 이제 좌지우지를 하는지를 볼 수 있는 포인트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요거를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좀 설명을 드리면 엠 원은 즉시 현금 가능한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냥 예금 통장이나 엠엠에프나 뭐 이런 거.
음. 네.
근데 엠 투는 요게 이제 이 년짜리까지 들어가는 거죠. 그게 이제 조금 차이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바로 그냥 꺼낼 수 있는 돈, 바로 꺼낼 수는 있지만 조금 원래 좀 묶여 있는 돈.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비율이에요.
음.
그래서 엠 원, 엠 투, 그러니까 엠 투가 엠 원을 더하기 이런 돈들인데, 근데 얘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떨어진다는 얘기는 당연히 엠 투보다 엠 원이 줄어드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즉시 현금 가능한 돈이 말라가고 있다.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데이터가 중요한 이유는 이렇게 우리가 아이엠에프 때도 보면은 요게 이제 지금 계속 지금 떨어져요.
네. 네.
구십 년대 초중반 계속 떨어지다가 잠깐 올랐다가 완전 폭락이 나타났고, 그러면서 유동성이 줄어드니까 기억하시겠지만 여기는 지금 데이터는 없지만 우리가 이제 장기 시계열 차트를 보면은 구십 년, 구십일 년 아파트 가격이 정점을 찍고 서울이 쭉 떨어지다가 아이엠에프 전에 살짝 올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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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도 유동성 살짝, 살짝 올랐다가 아이엠에프 터지면 박살이 났거든요.
음. 네.
그리고 이렇게 유동성이 늘면서 아파트 가격이 또 올라갔었고, 그쵸?
음.
그리고 얘가 또 떨어지면서 금융이 또 나타나고 시중의 유동성이 줄어드니까, 그리고 이때 시동의 유동성이 올라갔지만 여-, 여전히 안 좋은 상황에서 올라가다 보니까 한 십삼 년 정도까지 수도권의 바닥, 수도권이 안 좋았고, 하지만 지방은 되게 좋았고, 그쵸?
네. 음. 네. 맞아요.
근데 지금 또 보니까 그래프가 시중에 유동성이 말라가고 있네요.
네.
그쵸?
맞습니다.
네, 그러면 요거를 놓고 봤을 때 지금 뭔가 시중에 지금 돈이 계속 말라가고, 어, 아, 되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잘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부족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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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아무래도 심리입니다.
네. 음.
그 심리 같은 경우도 이 리치고 사이트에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 이제 케이비에서 이야기하는 이제 매수세 우위, 매도세 우위에서 이제 매수 우위 지수 같은 경우는 통상적으로 사십에서 사십오 포인트가 되면은 어느 정도 심리가 살아있다.
네. 네.
그리고 이 매수세 우위 빨간색이 한 십오에서 이십 포인트 정도 되어줘야지 가격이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네. 음. 네.
자, 이는 이제 부동산 소장님의 이제 의견에 총취합을 해가지고 만든 데이터다 보니까 심리를 즉각적으로 반영을 시켜요.
네.
그래서 이 말은 매, 지난주 대비해서 거래량이 많아지고 있다.
음.
이 말은 다시 말해서 기존에 쌓여있던 매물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가격이 올라가는 게 당연한 현상이 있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되거든요.
오, 맞아요.
네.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제 국토연구원에서도 이야기한 이제 매매 심리지수도 이제 백 포인트 기준으로서 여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전국 단위로 보니까 이제 구십팔 점 구 포인트로 이제 또 나와 있는데 울산 단위가 이제 구십팔 점 구 포인트.
네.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높게는 되어 있진 않지만 뭐 나쁘진 않다.
음.
그냥 이 수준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가격입니다.
네.
자, 가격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모 아파트를 그냥 샘플로 가져왔는데 이제 올라가기 직전에 보여주는 현상은 당연히 하락한 이유입니다.
음. 네. 음.
그래서 하락하고 나서 올라가는 최근에 이제 이십삼 년도도 특례보금자리 대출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또 빠르게, 빠르게 급등을 했잖아요.
음. 네. 음. 네.
그때 이후도 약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하락하고 나서 올라간 곳들이 많았었어요.
음.
그 이거는 통상 울산뿐만이 아니라 모든 지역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아, 이게 들어가기는 무서운데 떨어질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지만 이거를 이겨낼 수 있는 거는 가격이더라고요.
네. 음. 네. 음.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예.
가격이 싼 게 가장 큰 수요를 불러오는 거죠.
맞아요.
네.
그래서 다른 어떤 규제, 어떤 제재 다 있다 하더라도 이제 부동산, 특히 아파트 같은 경우는 다른 재화와 다르게 수요는 조금 꾸준하게 있는 곳이다 보니까 이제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떨어지면은 이제 한 명, 두 명 해가지고 수요가 생겨나게 되더라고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런 가격도 중요하고 이제 하락하고 나서 올라갔었을 때 이때 또 특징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아무래도 이걸 시청하시고 있는 분들이 이제 경기도 분들이나 수도권 분들이 조금 더 많으실 것 같아가지고 수원을 제가 예제로 가져왔는데, 수원이 이전에 상승을 했었을 때도 영통구 이제 평당가 자체도 순서대로 제가 나열을 한 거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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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자, 그리고 여기에서 상승을 했던 기간도 일월, 이월, 삼월, 삼월 해가지고 단계별로 시차를 두어줘요.
네.
그러니까 하락하고 나서 올라갈 때는 우선적으로 입지가 좋은 곳으로 사람들이 움직이더라.
음. 네.
그리고 아파트도 마찬가지더라.
음. 네.
라는 부분을 보면은 현재 하락하고 있는 중이다 보니까 이 우리가 어떤 포인트를 조금 더 눈여겨봐야 될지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아, 그렇죠.
그리고 이제 호재 부분인데, 이제 호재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지티엑스 에이로 이제 단숨에 오억 이상 뛰었다라는 기사가 이제 많이 떠가지고 수강생분들도 많이 이제 여쭤보시더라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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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기사를 찾아봤더니 보뜰 구단지 휴먼시아 어울림 같은 경우에 이제 이십사억 오천까지 올랐고, 과거에 이제 지난 육 일에는 십구억 삼천에 거래가 되었기 때문에 오억 이천이 뛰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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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자, 그래가지고 이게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 다시 한번 살펴봤더니 이제 과거에서는 이제 십구억 삼천의 일 층에 대한 거래예요.
음. 네.
그리고 최근의 거래는 이제 십육 층의 거래는 이십삼억 구천에 거래가 되었는데, 여기는 일 층에 대한 거래를 여기에 보여주고, 이거 실제 거래가 아니라 호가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음. 네. 네. 음. 음. 하. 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아마 기사를 보실 때 이 부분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검증을 해보고 보셔야지 이제 조금 혼돈에서 벗어날 수 있겠다.
음. 네. 음.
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 가져와 봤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네.
자, 그리고 이제 호재 같은 경우도 이제 물론 되게 중요한 부분이지만 호재가 제가 느끼기에는 그냥 상승하거나 하락하거나 어떠한 이유로 집어넣기에 굉장히 좋은 근거인 것 뿐이지, 이 호재 하나로 집값이 굉장히 많이 움직이는 경우는 굉장히 적어요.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상승할 때는 이 지역의 전체적으로 심리가 올라가고 있으면 호재가 분명 영향을 끼치지만, 네, 하락할 때는 이 호재가 반영을 시켜주지 않아요.
음. 강력하죠, 그때는. 네. 네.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호재 때문에 못 산다, 울산에서도 트램 때문에 못 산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예, 그런 부분 조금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아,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수없이 많은 부동산 강의를 들어봤지만, 그러니까 호재가 되게 좋죠.
네,
근데 호재만 가지고 투자했다가는 진짜 큰 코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풀 대표님 얘기하신 것처럼 이렇게 돈의 양, 심리, 가격, 호재 이런 다양한 좀 이런 체크 포인트를 확인을 좀 하시면서 의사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하락에 대한 부분인데, 이제 공급과 수요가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이제 공급 같은 경우를 이야기를 할 때 대부분은 입주 물량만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지역에서 이제 리치고 사이트에도 잘 나와 있지만 매물량도 같이 보여줍니다.
음, 네, 네, 음,
그래서 이 매물량, 구축에 대한, 신축에 대한 공급을 같이 봐야지만 되더라고요.
네,
그리고 수요 같은 경우도 신축에 대한, 구축에 대한, 그러니까 우리가 데이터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신축에 대한 수요는 미분양의 수이고, 그리고 구축에 대한 수요는 실거래 거래량을 이야기합니다.
네, 네, 음.
그래서 공급과 수요를 이 두 가지 포인트로 같이 봐줘야지만 이게 진짜 공급이 많은지 수요가 많은지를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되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리고 가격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것도 반대로 이제 급등 후에는 하락, 급등 후에는 하락 포인트가 들어가는 거가 있지만 아까와 조금 다른 포인트로 이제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하락하고 나서 올라갈 때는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면은 거래량이 많이 생기는 공통점을 제가 모든 지역에서 많이 봤거든요.
네. 네. 네.
하지만 상승할 때는 이게 상승할 때 심리는 우리가 예전에 네덜란드 그 튤립 파동처럼 이 심리의 그 무서움을 서로 간에 이제 계속 폭탄 던지기가 이어지다 보니까 이 상승의 끝을 예측하는 건 굉장히 어려워요.
네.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오르면은 그냥 마음 내려놓고 내 할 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속 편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미- 다 같이 미치는 거죠. 네, 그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완전 미쳐 있었고, 네.
네. 음, 맞아요. 네. 그리고 규제 같은 경우가 이제 이번에는 이제 투기과열지구 이제 네 개 빼고는 다 이제 해제가 되긴 했지만 과거에는 조정 대상 지역이 묶이면서 풍선 효과가 계속 이루어지고 다주택자 취득세 과세, 그리고 양도세 중과 뭐 등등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들어가면서 실제 매수에 대한 수요를 많이 눌러놨죠.
네. 음. 그렇죠. 음.
그리고 이제 이 한 예로 이십 년 이제 이월 달에 수원이 전체적으로 추가 지역으로 조정 대상 지역을 묶이면서 인천과 의정부 쪽으로 이 수요가 막 몰렸거든요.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수원 자체로는 거래를 뚝 떨어뜨리면서 가격을 보합이나 약하락으로 만들 수가 있지만 다른 지역에선 또 강세로 이어질 수 있는 풍선 효과가 늘 존재하더라라는 것을 규제를 볼 때는 그래서 이제 규제가 생김으로 인해 가지고 다 떨어진다가 아니라 이제 다각화되어 있는 면으로 바라봐주면 좋겠다라는 것을 전체적인 포인트로 한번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렇죠. 음. 음. 네. 음. 네.
울산의 과거는 어땠느냐를 설명을 하기 전에 이제 이십삼 년, 이십이 년도에 나왔었던 이제 연구 자료인데 이제 논문 같은 경우도 이제 굉장히 많이 확인을 해요.
음. 네. <clears throat> 네.
왜냐하면 저도 제 생각이 언제나 옳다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최근에 한국주택금융공사 연구 자료에서도 백인걸 최영상 연구위원님께서 만드신 이제 자료 보면은 울산과 부산에 대해서 설명을 또 해주셨더라고요.
음. 네. 네. 어.
이제 비동조화, 그러니까 decoupling이라 하는데 이거는 보편적인 경제 현상과 다른 모습을 보이는 현상을 이야기를 해요.
네. 음.
그래서 부산 같은 경우는 도심 재개발, 혁신도시를 비롯한 지역 개발 등으로 가격 상승에 영향을 미쳤고, 울산 같은 경우는 인구 구조, 경제 상황, 주택 수급 불균형, 그리고 산업도시 특성의 요인들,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 부산과 울산이 붙어있는 지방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이 둘도 또 다르다는 거예요.
어. 네. 음. 네. 어. 음.
그래서 모든 지역을 바라볼 때는 우리가 한 가지 이유만 가지고 보여 설명하는 게 아니라 각각의 지역들을 서로 다른, 이 지역은 과거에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봐야 되고 저 지역은 저렇게 올랐기 때문에 저렇게 봐야 되고, 그래서 제가 과거 복귀를 이제 가져온 거예요.
네. 음. 네. 음. 아.
그래서 이제 그 지역에 대한 경제 상황을 왜 얘기를 하느냐?
네. 음, 음.
그러니까 이 지알디피, 이 지역의 지디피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지알디피가 울산 아파트 가격과 비례하게 움직여지는 모습을 과거에서도 보여줬기 때문에 아, 경제 상황은 중요하구나.
음, 중요하죠.
네. 그리고 과거에 제가 일 차, 이 차, 삼 차에 대한 상승기만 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고요.
네.
이제 일 차 때는 어떤 이유로 올랐느냐.
네.
이제 이십일, 이천십일 년, 이천십이 년도에는 수출 울산이 천억 달러를 초과했다라는 기사가 굉장히 많이 도배가 되었었어요.
음, 음,
그때 이제 한국 이제 돈으로 따지면 일조 원으로 처음으로 수출에 대한 굉장히 경기 호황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근로자들, 그리고 제가 딱 취업을 했었을 때가 이천팔 년도 하반기 취업이었다 보니까 조선업이 엄청난 호황이었었어요.
네. 음, 네.
그때 당시에는.
어,
그래서 이제 서로 들어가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었던 시기였었고, 그리고 수급 불균형, 이때는 공급이 굉장히 부족했었는데 전체 적정 수준 대비해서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부족한 현상을 보여주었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 차 상승기 때는 십사 년에서 십육 년 정도이고, 이 당시에는 박근혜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제 최경환 경제부총리가 이제 초이노믹스에서 엄청나게 돈을 푸는 이제 현상과 또 금리 인하로 이제 통화량이 급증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음, 네. 음, 네. 아, 네.
네, 그리고 주변 도시의 상승이 먼저 이루어지다 보니까 울산이 상대적으로 저렴해졌었어요.
음, 아, 네.
그리고 경기 호재로 해양 플랜트가 엄청나게 호황이다 보니까 울산 동구 위주로 해가지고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었고요.
네. 음, 네. 아, 네.
그리고 대구와 울산을 이제 한번 가져와 보니까 이때 이 기간이 이 차 상승 기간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때 이제 문수로 이 차 이 단지와 일 단지와 범어 에스케이뷰를 서로 비교를 해보니 이제 이 기간이거든요.
네. 네. 어, 아,
과거에 보면은 이때는 가격이 비슷했는데 이제 이 년 뒤에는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여기 돈 번 사람들이 울산에 와가지고 투자를 진행을 했다라는 게 아까 이야기한 상대적 저렴 포인트를 제가 설명을 맞아요.
와, 어, 음, 네네. 키 맞추기 하는 거죠. 그쵸?
이것도 풍선 효과의 뭐 단편적인 예라고 볼 수도 있죠.
음, 네.
그리고 삼 차 상승기 때는 이제 십구 년에서 이십일 년도인데 코로나 사태로 통화량이 이때 또한 또 굉장히 증가하는데 최대폭으로 증가를 합니다.
음, 그렇죠. 아,
그리고 주변 도시가 먼저 상승해서 상대적 저렴이 또 이뤄지고요.
음, 네.
그리고 이 울산은 떨어졌거든요. 기존에 다른 지역 올라갔는데 그래서 비규제 지역이었었어요.
네. 음, 아, 음, 네.
그 풍선 효과의 이득도 보았다라고 해서 이때 얼마큼 많았냐, 이 통계 이래로 가장 높은 수치의 통화량을 가지고 있었던 시기이다.
아, 네. 음, 야,
그래서 이건 울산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한 달에 일억씩 올라가는 그런 현상을 보여줬던 시기이다 보니까 이랬다라는 거죠.
음, 다 난리가 났죠. 음, 네.
자, 그래서 일단 울산이 과거에 올라갔던 삼 차 상승기를 제가 기준으로 가져와 봤는데 이게 총 네 가지 포인트로 가져와 봤습니다.
네.
입주 물량, 공급, 그리고 이제 수요, 신축에 대한 수요인 미분양, 그리고 가격, 그리고 거래량을 가져와 봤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입주 물량은 이제 입주 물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가격이 많이 뛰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와, 그렇죠.
그래서 이제 괜찮다, 뜨거웠다. 그래서 빨간색으로 제가 표시를 해봤고요.
음,
이제 미분양도 이 기준보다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미분양도 충분히 안정권으로 들어가고 있었다.
음.
그리고 가격 또한도 이제 범어 에스케이뷰와 문수로 이 차를 계속 가져오는데 울산의 특징이 또 하나 있는 게 대구가 올라가고 나서 울산이 올라가는 특징이 과거에 꽤 여러 번 반복이 되더라고요.
네. 음. 네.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이 두 개를 제가 자주 비교를 하는데 이때도 보면은 십칠 년 일월에는 오천만 원 차이였는데 십구 년 팔월에는 삼억 원 차이가 돼요.
음. 네.
둘의 가격의 차이가.
오. 와.
그래서 이런 순간이 생기다 보니까
야, 그러면 저 때 팔아서 이때 울산 샀으면은 이거 수익률이 훨씬 좋았겠는데?
네, 맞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대구 분들이 울산 투자를 좀 많이 하세요.
네. 음. 아, 그래요?
네.
어.
확실히 부산 분들도 물론 많긴 하지만 대구 분들이 확실히 많은 게 이러한 시차를 분명히 보여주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 음. 네.
그리고 절대적인 가격 또한도 과거에 이제 여기서도 울산이 이제 이십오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하락을 보여주다 보니까 이제 가격도 상, 절대적으로도 저렴하고 또 상대적인 가격 차이도 월등히 저렴하고 하다 보니까 안 들어갈 이유가 없다라는 게 과거의 상승 포인트였다는 거죠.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음. 네.
그리고 거래량 또한도 비규제 지역이다. 그래서 서울에서도 거제에서도, 아, 서울에서 또 이제 거제와 울산 위주로 원정 투자가 들어서면서 거래량이 많이 뛰었다라는 게 이제 상승의 이유였었고요.
음. 네. 음. 네. 음.
그리고 대구, 부산, 울산, 창원 순으로 이렇게 경상남도, 경상북도가 이런 순으로 과거에 가격이 아니라 거래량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포인트가 있었었다.
네. 음. 음.
그러면은 향후에도 물론 비슷한 포인트가 지금과 과거는 또 달라요.
네.
대구는 공급이 많지만 울산은 공급이 많지 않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단편적인 예로만 이제 참고를 하시면은 일반적인 상승일 때는 이런 순서대로 움직이더라 라는 포인트를 한번 이해를 하고 네, 넘어가면은 이, 이러한 포인트는 서울도 마찬가지거든요.
음. 네. 아. 대구, 부산, 울산, 창원. 네. 음. 네.
그래서 입지가 좋은 데에서 그리고 우선적으로 과거에 어디서 먼저 움직였는지를 파악을 하고 살펴보면은 하락기 이후에 상승기가 도래가 될 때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음. 네. 음. 네. 전국적으로 지역마다의 이제 부동산 시장의 흐름이 다 다른데요. 그래서 경상도에 사시는 분, 충청도에 사시는 분, 광역시에 사시는 분들에 따라서 내 집 마련을 언제 할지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데요. 바로 이 부분을 리치고 멤버십에서 해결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매주 화요일, 목요일에 정각 열두 시에 라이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전국 어디라도 내 집 마련에 대해서 궁금한 분들 계시면 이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같이 소통하면서 이야기 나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짜장면 한 그릇 값이 구천 원에 이 모든 혜택을 가져가실 수 있게끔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짜장면 한 그릇 값으로 전국 어디라도 예, 내 집 마련에 대한 이런 좋은 타이밍 잡기 원하신 분들이 있으신다면 멤버십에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